매복이 있는 것 같군. 조심하는 게 좋겠어.
장비를 정지합니다.
예상한 대로군.
이거나 먹어라!
공격 중지! 우리 편이다.
한 놈 잡았다. 이리로 들어와요. 빨리! 좋아. 이거나 먹어라! 이 유액의 괴물아! <laughs> 또 한 놈 잡았다.
정지하겠습니다.
안 돼! 안 돼! 안 돼! 안 돼! 멈춰!
정지하겠습니다. 안 되잖아. 정지하겠습니다.
어서 들어가십시오. 오늘 아주 멋져 보입니다. <laughs> 죽어라 이 거머리야! 이런 빌어먹을!
국물.